자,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이명, 귀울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명의 이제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좀처럼 낫지 않는 그 이명, 이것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래서 이명이 생기는 원인은 제가 그동안에 경험한 바로는 우리가 긴장과 과로에 의해서 이제 스트레스가 많이 받게 되면은 혈관이 이제 수축됩니다. 그렇게 하고 그 이제 우리 피 속에 이제 끈적끈적한 피, 과식 등에 의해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좁은 혈관 사이로 점액도가 높은 끈적끈적한 피가 이제 통과할 때 거기서 생기는 마찰음, 청신경이 감지하는 마찰음으로 추정된다 하는 이제 그런 학설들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를 지지합니다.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은 그 좀처럼 낫지 않는 이제 이명 환자들에게 제가 늘 말씀드리는, 자, 생채식과 생야채집 절식을 하게 되면은 이게 극적으로 좋아져 버리거나 안 그러면 완전히 좋아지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그 이명의 강도가 훨씬 낮아지는, 그 볼륨이 낮아지는 걸 늘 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좁은 혈관, 즉 소동맥이라든가 또 모세혈관 사이로 이 혈구가 지나가는데, 이 혈구는 그 좁은 혈관 사이로 지나갈 때 변형이 됩니다. 그 탄력성이 있어가지고서 그 좁은 사이로 끼어가는데, 혈관이 훤하게 깨끗하고, 그리고 피가 점액도가 높지 않아가지고 끈적끈적하지 않고 서로 엉겨붙지 않으면은 혈구가 잘 통과할 때 아무 무리가 없는데, 피는 끈적끈적하고 혈관은 좁고, 지나갈 때 마찰이 된 청신경이 감지하는 마찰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이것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이제 확인하기는 어렵지만은 이제 이렇게 보는 관점들이 있는데, 그 이제 생야채집 절식을 하게 되면은 이명이 극적으로 좋아집니다. 왜 좋아지느냐 하면은, 자, 혈관 내벽에 붙어있던 비찌꺼기라든가 부종이 있어요. 혈관 내벽에 부종이 있고, 그리고 혈구가 엉겨 붙어가지고 끈적끈적해. 그러면은 절식을 시키게 되면은 앞 시간에도 말씀드린 대로 오토파지가 일어납니다. 즉, 피 속에 있는 노폐물이라든가 죽은 세포의 시체라든가, 또 과잉 영양분, 중간다대 산물, 이런 것들을 우리 대식세포가, 자, 밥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그 칼로리로 소스로 쓰기 위해서 그걸 다 잡아먹어야 돼요. 잡아먹으니까 피가 그 점액도가 떨어져 갖고 청결하게 되고, 혈관 내벽에 있는 찌꺼기가 사라지게 되고, 혈관 내벽에 부종이 사라져서 자, 무리 없이 저항 없이 이제 피가 잘 흘러가게 돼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마찰음이 줄어들어 가지고 자, 이명이 현저히 개선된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 좀처럼 잘 낫지 않는 이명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꼭 일주일이나 2주 정도 제가 늘 말씀드리는 생야채즙 절식을 하고, 그리고 평소에 생야채나 과일이나 현미밥 같은 이런 것을 주식으로 하고, 특히 밀가루나 흰설탕이나 고기, 생선, 계란 같은 동물성 음식은 조금 줄이고, 이런 식생활로 바꿀 뿐만 아니라 이제 이명을 가진 분들에게서 이제 가장 큰 문제는 특히 그 심리적인 문제, 저녁에 불면증이 있어서 잠을 너무 못 잔다거나, 또는 근심 걱정이 많거나, 뭐 분노나 두려움이나 절망감 같은 이런 어려운 마음의 상태에 있는 분들이 어떻습니까? 교감신경이 흥분되니까 혈관이 수축돼 버리게 돼요. 예. 그리고 그들은 스트레스 호르몬에 의해서 피는 더 끈적끈적하게 돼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근본적으로 그 피순환이 잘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절식이라든가 생채식 같은 방법을 해서 피를 청결하게 했는데도 계속 이명이 해결이 잘 안 된다 하는 분들을 늘 만났는데, 그 어지럼증은 바로 좀 좋아지는데 이명은 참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게 안 되는가 봤더니 그런 심리적 문제, 이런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러니까 마음의 평화가 유지돼서 저녁에 잠을 잘 때 그 멜라토닌이 분비가 잘 돼갖고 숙면을 취하게 되고, 또 마음의 평화가 회복되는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늘 기쁨이 있는 엔돌핀 같은 호르몬이 나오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마음의 평화가 이루어져 가지고서 자율신경이 조화가 일어나 가지고 피순환이 잘 되고 혈관도 이완되고 그러면 이명이 줄어들 텐데 그게 잘 안 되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아주 악성 이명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를 해도 이명이 좋아지지 않는, 그래서 뭐 이명이 너무 심해 가지고서 아주 참 노이로제처럼 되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 제가 그 아바타 프로그램을 보내봤습니다. 아바타 코스를 갔다 온 후로 이명이 극적으로 좋아진 사람을 봤습니다. 왜 좋아지느냐 하면은 아바타 프로그램이 한마디로 말하면은 조건 없는 사랑의 프로그램입니다. 아바타란 말은 무조건적인 사랑이란 뜻인데요. 예.
고대 산스크리트어로. 그래서 그 아바타 프로그램의 현장에 가가지고 정말 세상 만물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을 배우고 마음의 파장을 받아가지고, 자, 삶에서 분노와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고 다른 사람을 축복하게 되고, 그리고 현재 눈에 보이는 경치나 소리나 세상 만사를 다 곱고 감사하게 보는 이제 그런 마음이 회복이 되니까, 자, 저절로 삶이 기뻐지게 되고, 그리고 평화가 유지되고, 이제 그렇게 해서 혈관이 이완되고, 이제 그 사이로 피가 흘러갈 때 마찰음이 줄어들어 가지고 그 어떠한 악성 이명이라고 하더라도 이 아바타 고스 같은 마음의 평화를 회복하는 프로그램에 갔다 온 분들이 자, 극적으로 해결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명이 해결이 잘 안 될 때, 어떤 의학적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될 때는 꼭 이와 같은 그 마음의 평화를 회복하는 그러한 방법을 활용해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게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낮에 꼭 햇볕을 쬐면서 걷기, 그리고 땅을 밟기. 자, 땅을 맨발로 밟고 그리고 손을 땅에다 대기. 이제 이걸 그동안에 저는 우리 모든 환자들한테 권하는데, 사실은 일본의 어떤 의사가 우리 그 체내에는 정전기가 많이 누적돼 있다. 그래서 맨발로 땅을 밟고 손바닥을 땅에다 대는 것을 하루에도 잠시라 여러 번 하도록 권하고 있는데, 자, 이런 걸 통해서 우리 몸 안에 축적, 우리 몸이 이제 전자파가 흘러가지 않아요? 이제 그 파장이 잘 흘러가도록 할 때 피순환도 좋아지게 되고 기혈순환이 좋아짐으로써 이명도 극적으로 좋아진다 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자, 정리하자면 이명은 꼭 먼저 생야채집 절식을 한 1, 2 동안 하고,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회복하는 프로그램, 그리고 햇볕을 쬐고 걷기, 저녁에 잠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고 숙면을 취하기, 그리고 땅을 밟기, 이러한 방법들을 같이 할 때 어떤 어려운 이명이라도 반드시 해결된다고 저는 믿습니다.